벌통 구조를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벌통은 뚜껑이 이렇게 있고요. 뚜껑 몸체가 있습니다. 벌통 뚜껑은 로부터의 바람이나 비나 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벌통 안에 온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몸체인데요. 여기서 벌들이 꿀도 저장하고 화분도 저장하고 꿀벌 애벌레를 기르는 장소가 되겠습니다. 벌통 앞부분을 보면은 출입구가 있습니다. 출입구를 벌이 많아지면은 이 출입구를 조금씩 더 열어줘 가지고 벌이 드날들도록 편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안에 뭐가 들어가는가를 실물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. 벌집 틀이라고 해요. 이 원판에다가 프레임에다가 집을 지은 모양입니다.
꿀을 채우게 되면은
이런 모양이 나와요. 이게 엄청 무거워요. 벌통 안이 이렇게 이제 구조가 되어 있고요. 봄부터 이제 벌이 늘어나면은 까지 오죠. 그럼 더 이상 공간이 모자라요. 많이 늘어나면. 그러면 다시 또 2층을 올려줍니다. 벌통이 2층이 되는 거죠. 여기에 또 벌집을 이렇게 놔줘 가지고 벌이 꽉 차면은 4만 내지 5만 마리가 돼요. 이걸 가지고 아카시아 꿀을 뜨게 됩니다. 그러면 또 벌통이 일반 스티로폴보다 단단하고 도 잘 됩니다. 그리고 무게도 가볍고 이동할 때 편합니다. 요즘은 대세가 이 벌통으로 벌을 사육하는 그런 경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. 구조는 저 나무 벌통하고 같고요. 소문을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아카시아 꿀을 뜰 때는 한 이 정도 열어줍니다. 통 안을 보면은 똑같아요. 나무 벌통하고. 여기 이제 소비를 넣고 벌을 키우는 공간입니다. 여기가 꿀도 보관하고 애벌레도 키우는 공간으로 이제 활용이 되죠.